자, 오늘은 나무킹을 써볼 건데 일단 두 가지 샘플이 있습니다. 물리형, 특수형. 자, 물리형, 특수형이 있고, 자, 취향에 맞는 쪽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나무킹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모? 얘가 왜 티모야? 아, 근데 이거 스카프 가능성 좀 높은데. 어? 음... 음? 와이드 포스 쓰겠다는 소리 같은데? 일단 아쿠아 브레이크 맞아보세요. 아니, <laughs> 이걸 못 잡아. 이걸. 아, 너무 아쉽다. 네? 휴. 예? 아, 근데 굳이 저걸 왜 살리지? 그냥, 그, 그냥 저쯤 되면 그냥 포기하는 게 낫지 않나? 굳이 티모를 내줍니다. 에쏘를 잡았고 이제 남은 건, 예? 아, 얘가 있구나. 근데 잠깐만, 특공 강화됐거든요? 오. 아, 근데 딜이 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쉽냐? 아, 아까워라. 근데 어찌됐든 이 상황이 나쁘지는 않아요. 왜냐면 뭐 재생력으로 체력을 채웠더라도 저 부스트 에너지 날리는 거 좀 아쉽지 않나? 아, 역시 와포네. 잠깐만. 어, 다행이다. 근데 저거 딜이 좀 약한 느낌인 게 내구 쪽에다 많이 보정을 했나봐. 그리고 진공파로 마무리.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도 나무킹이 마무리 잘 해줬다. 돌핀맨입니다. 사실 좀 보였죠? 브리두라스? 어허, 브리두라스라. 자, 여기서 용춤 한 번 더 주겠습니다. 제 생각엔 일렉트로 빔이 날라올 것 같거든요. 파워풀 허브. 뻔하죠. 브리두라스 나오면 일단 이거는 무조건 경계해야 돼요. 심지어 내가 물포켓몬이네? 엥? 파워풀 허브가 아니야? 이게, 이게 뭐 하는 거야? 일단 섣불리 때리면 안 됩니다. 저거 웬만하면 지구력이라.
자, 이거 받아내면 돼요. 이제부터 때리는 겁니다. 와, 이래도 이거밖에 안 달아? 개 미친 포켓몬이다 진짜. 그렇지. 아야. 아, 장크 진짜 개 약하네. 브리두러스가 튼튼한 건가? 자, 성칼로 브리두러스 잡아주시고요. 돌하 제트펀치 성칼. 네? 아니, 뭐야 이거? 그리고 심지어 내 얼음 뭉치보다 빠르네? 너 스카프네? 일단 나무킹 나가봐. 아, 스이쿤? 아니, 물물 조합을 냈어? 아니, 도대체 나무킹 얼마나 개 바보로 본 거야? 바다형, 고릴타 마스카나 냅두고 나무킹을 쓸 이유가 있을까? 없, 없긴 하지. 딱 버텼네. 와, 이걸 잡았다. 이걸 잡았어. 돌핀맨 잡아주시고, 나무킹이 그래도, 근데 저 시청자의 답변은 <laughs> 답을 못하겠다. 고릴타 마스카나 거르고 나무킹?